오늘은 레트로 TV 모양의 휴대폰 거치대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휴대폰을 넣을 수 있어서 유튜브를 시청할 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만들기 작품이에요. 자, 한번 준비물을 알아볼게요. 내가 사용하는 휴대폰을 먼저 준비해 주시고, 케이스를 씌운 상태로 그대로 쓸 거면 그대로 씌운 상태로 치수를 재면 될 거예요. 그리고 박스는 이렇게 두 장이 필요한데 어, 박스의 네모에서 이 부분을 몸통 두 개를 자른 거예요. 어, 대략 크기를 얘기하자면 삼십 센티미터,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을 두 개가 필요해요. 그리고 긴 삼십 센티미터 자와 칼, 가위, 연필, 지우개, 그리고 이렇게 만들기 놀이할 때 아이들이 비즈로 쓰는 거와 단추, 구슬 이런 것들이 조금 필요해요. 그리고 붙일 때 쓸 수 있는 글루건까지 이렇게 준비를 다 했어요. 자, 이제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박스 한 장에다가 휴대폰의 모양을 이렇게 놓고 어, 채널 조정 장치를 오른쪽에다가 돌리는 장치를 둘 거라 이렇게 놓고 본을 떠서 그릴 거예요. 양쪽에는 적당히 여유를 두세요. 여기서 여유를 두는 거는 일 센티미터 정도 이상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휴, 휴대폰의 모양을 본을 뜬 다음 이 모양보다 이렇게 넣었을 때 얘가 어, 이 화면의 네모 크기가 너무 크면은 빠져나와 버리거든요. 그래서 나오지 않도록 이거를 조금 작게 안쪽으로 그릴 거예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안쪽으로. 저는 선을 대충 그렸지만 눈금을 이렇게 표시를 해서 그려도 좋아요. 그리고 이쪽 편도 같이 그려주세요. 그 다음 끝부분은 다시 동그랗게 다듬어서 그려주세요.
이때 저는 손으로 바로 그렸지만 자를 대고 이렇게 그어줘도 깔끔하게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저는 그냥 손으로 그대로 그렸어요. 그리고 바깥선을 그대로 지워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는 조금 얇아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아래쪽도 표시를 해주세요. 이쪽 옆도 표시를 해주세요. 근데 오른쪽 편은 채널 돌리는 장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표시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 눈금자는 이렇게 밑에 선이 보이니까 수평을 조금 맞춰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아래쪽도 수평을 맞춰서 그려주세요. 이쪽도 그려주세요. 이곳까지 수평을 맞춰서 다 그렸다면 이제 가위로 오려줄 거예요. 박스를 이렇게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한 이유는 아이들이 직접 만들 때 가위로 오릴 수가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가위로 칼을 잘 쓸 수 있는 사람은 이것을 칼로 잘라주셔도 좋아요. 칼로 이렇게 자르면 더 깔끔하게 오릴 수 있어서 좋아요. 가위로 오려도 괜찮고 칼로 오려도 괜찮아요. 조금 더 칼을 사용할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칼을 사용해서 깔끔하게 오려주고, 어린 친구들은 가위를 사용해서 오려줘도 돼요. 그리고 끝부분의 동그란 부분은 가위가 훨씬 더 편하니까 동그랗게 다듬어서 너무 딱딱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이렇게 오렸다면 이 안쪽의 네모 부분을 이번에 칼로 오릴 거예요. 다시 곡선 부분 전까지, 곡선 부분은 나중에 손으로 돌려줄 텐데 직선까지만 직선 구간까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직선 구간까지만 이렇게 직선 구간까지만 힘껏 칼을 넣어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곡선 구간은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종이를 돌려가면서 잘라주세요. 곡선 구간은 조금씩 눌러가면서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다시 돌려서 돌려서 돌려서. 이제는 안쪽 부분이 이렇게 떨어져서 깔끔하게 나왔어요. 자, 이렇게 오려졌다면 지금은 이 모양을 그대로, 이거는 앞쪽 부분을 쓸 거고 뒤쪽 부분은 세 장 정도를 붙였어요. 아무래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세 장을 연결해서 붙였어요. 그대로 본을 떠줄 거예요. 두 장을 준비한 것 중에서 큰 것을 꺼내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바깥 모양만 그대로 그리면 돼요. 다시 붙여서 그대로 본을 떠서 자, 그러면 이것을 가위로 자르거나 칼로 자르면 되겠죠. 이렇게 다 오렸어요. 자, 다 오려진 다음은 이것을 풀로 붙여줄 거예요. 글루건을 이용해서, 글루건을 혼자서 쓰기가 위험해서 하기 힘든 친구는 어른들의 도움을 받으세요. 이렇게 조금 눌러주고 기다려주면 다 붙을 수 있어요.
앞면과 뒷면이 다 완성이 되었는데 두께 부분은 이렇게 이쪽까지 니은자 모양으로만 되어 있고, 여기는 휴대폰을 쉽게 꺼낼 수 있도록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어서 이 모양을 이렇게 감싸줄 거예요. 두께 부분을 오려서 한번 해볼게요. 박스에 긴 쪽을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재어줄 거예요. 일 점 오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두 곳을 연결해서 하나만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 더, 두 개를 쓸게요. 일 점 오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칼로 잘라줍니다. 칼을 쓰기가 어려운 친구는 가위로 오려주세요. 이렇게 잘랐다면 이제 이 부분을 붙여줄 텐데, 여기서 두께 아래부터 이렇게 출발을 할게요. 이렇게 세워서 아래쪽부터 시작해서 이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아랫부분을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 부분을 테두리로 갈 거예요. 그래서 연필로 휴대폰보다는 조금 내려와야 돼요. 여기서 원래 휴대폰이 있던 자리, 그쪽에서 원래 휴대폰이 있던 자리까지 가서 다시 끝에서 이렇게 다시 이 밑에를 두 겹으로 받쳐주면 끝이 나요. 자, 따라서 해봅니다. 직선 구간을 먼저 이렇게 붙여줬어요. 붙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접어서 골판지는 이렇게 골무늬가 있는 쪽은 이렇게 쉽게 접을 수가 있어요. 잘 접혀지는 쪽을 이렇게 길쭉하게 자르는 게 훨씬 더 하기가 쉬워요. 이쪽도 이렇게 직선 구간을 잘라서 붙여주고 다시 직선 구간을 짜서 붙여주세요. 이곳까지 다 되었다면 다시 끝부분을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면서 붙여주세요. 여기는 이렇게 붙이면서 모자라니까 하나 더 잘라놓은 것을 이렇게 붙였어요. 이곳을 이렇게 글루건으로 짜주고 붙여주세요. 자, 여기는 붙이면서 밑에 쪽과 이곳까지 같이 풀칠을 해주면 더 튼튼해져요. 그래서 아래쪽은 두 겹으로 해서 붙여주세요. 붙을 때까지 조금 눌러주고 기다려주세요. 남은 것은 여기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모양을 이렇게 잘라서 다 완성이 되었다면 이번엔 뒷판과 함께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글루건을 짜고 다음 이렇게 위치를 맞추어서 자, 세워줄게요. 왜냐면 높이가 서로 맞아야 되거든요. 이쪽으로도 세워서 세워서 눌려주면서 조금 높이랑 맞춰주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기본 텔레비전 모양이 다 완성이 되었어요. 이쪽은 이음새 부분이라 깨끗하지 않다면 나중에 안테나 붙일 때 여기를 한 번 더 덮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했다면 이번엔 어, 뒤쪽에 여기에 받침대 모양의 삼각 기둥을 만들 거예요. 삼각 기둥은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사각형을 만들 거예요. 가로 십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십오 센티미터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잘라주세요. 가위로 잘라도 괜찮아요. 자, 잘랐다면 여기서 골판지 부분이, 제가 눈금을 이쪽에 그었지만 골판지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길쭉하게 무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자가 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 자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한번 이렇게 구부려 봤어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놓고 다시 구부려 봤어요. 그러면 이렇게 삼각 기둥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자, 붙여볼게요. 자, 붙이고 붙을 때까지 잠깐 기다려주세요. 다 붙었다면 이 세모만큼 글루건을 바르고 이 세모를 남아있는 빈 종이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 칼로 이렇게 오리면 쉽게 마무리를 할 수 있어요. 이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자, 다 되었어요. 이렇게 된 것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어때요? 어렵지 않죠? 가운데 정도를 위치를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세워주고 조금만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는 채널 장치가 들어갈 텐데 아까 액정 안쪽 부분을 자른 거를 그대로 가지고 올 거예요. 이거를 삼 센티미터 정도 표시를 해서 자를게요.
자르고 끝을 조금 동그랗게 다듬어 주세요. 그런 다음 이곳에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쪽이 예쁘지 않아서 한 번 더 예쁘게 잘라줬어요. 그리고 뒷부분에 글루건을 짜서 이렇게 붙여줬어요. 이곳에다가 저는 박스를 얇게 잘라서 얇게 잘라서 이렇게 빙글빙글 감을 수도 있어요. 눌러서 빙글빙글 감다 보면 동그라미 모양이 나오겠죠? 동글동글한 모양으로 감아서 채널 모양을 만들어줘도 좋아요. 근데 어린 친구들이 이렇게 하기에는 전체적인 것을 박스로 느낌을 완성하려면 이렇게 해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도 작은 동그라미로 만들고 이거는 잘라서 옆쪽이 보이게끔 붙여주고 여기는 조금 두껍게 돌리는 장치를 만들어주시고, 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냥 단추를 이용해서 이렇게 나무 단추를 이용해서 박스 종이랑 같은 느낌의 나무 단추를 붙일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이 예쁘게 만드는 이런 비즈를 여기에다 하나, 둘 붙여줄 거예요. 가운데 부분은 스피커처럼 조금 전에 잘라서 보여줬던 이런 것을 잘라서 한번 붙여볼게요. 글루건을 이쪽에 세 군데 정도 잘 붙이고 글루건 위에 이렇게 놓아주면 뭔가 스피커 모양이 되었어요. 그리고 여기 돌리는 장치는 나머지 하나로 이렇게 비스듬하게 붙여줬어요. 그리고 안테나는 이렇게 길쭉하게 해서 잘라진 모양이 없다면 이렇게 박스를 이용해서 아까 남은 박스를 이용해서 잘라서 해주셔도 좋고, 저는 잘라져 있는 모양을 가지고 써볼게요. 이렇게 글루건을 짜서 아까 여기 이음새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붙여주면 여기가 튼튼하게 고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너무 높으면 안 예쁘니까 이 정도 자르고 이곳에 구슬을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줬더니 우리가 원하는 텔레비전 모양이 다 되었어요. 그리고 어, 내 매직을 준비한 거는 약간의 색깔이 조금 제한적으로 검정을 두께 부분에다 칠하고 이렇게 테두리랑 조금씩 넣어봤어요. 까만 구슬 사용한 것도 박스 색깔만 너무 연하면 안 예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테두리도 이렇게 한번 둘러주고 텔레비전을 이렇게 앞쪽만 한번 칠해볼게요. 매직으로. 자, 색칠해서 티비가 다 완성이 됐어요. 먼저 만들었던 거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지만 이렇게 또 이렇게 어떤가요? 이곳에 이렇게 휴대폰을 넣고 동영상을 터치해서 한번 봐보세요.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레트로 감성의 티비 모양 휴대폰 거치대를 만들었어요. 자, 재밌었나요? 여러분 안녕!